중앙 버튼을 길게 눌러 전원을 켭니다. 블루투스 표시가 깜빡이며 연결 대기 상태가 됩니다. 핸드폰 설정 메뉴로 들어가서 블루투스를 선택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켜고 다음과 같은 제품을 선택해줍니다. 블루투스 연결이 완료됩니다. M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 라디오 모드로 변환되면 중앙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동으로 주변의 주파수를 탐지해 라디오 채널을 잡습니다. 왼쪽, 오른쪽 버튼을 길게 눌러 채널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알람은 세트 버튼으로 켤 수 있습니다. 세트 버튼을 한번 누르면 1번 알람이 켜집니다. 세트 버튼을 두 번 누르면 2번 알람이 켜집니다. 세트 버튼을 세 번 누르면 모든 알람이 켜집니다. 세트 버튼을 4번 누르면 알람이 꺼지게 됩니다. 세트 버튼을 눌러 알람을 켜줍니다. 세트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 시간 부분이 깜빡이게 됩니다. 이때 상단이 왼쪽, 오른쪽 버튼으로 원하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세트 버튼을 누르면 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 버튼으로 원하는 분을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세트 버튼을 길게 누르면 알람 설정이 완료됩니다. 알람이 모두 꺼진 것을 확인합니다. 알람이 꺼진 상태에서 세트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 시간 부분이 깜빡이게 됩니다. 이때 상단이 왼쪽, 오른쪽 버튼으로 원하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세트 버튼을 누르면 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 버튼으로 원하는 분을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세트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일반 시간 설정이 완료됩니다.
무드등은 상단의 M 버튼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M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약한 밝기의 등이 켜집니다. M 버튼을 두 번 누르면 강한 밝기의 등이 켜집니다. M 버튼을 세 번 누르면 무드등이 꺼집니다.